우리 모두는 새해를 시작할 때에 한 해를 잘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결심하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한국에서는 그 체육관에 가보면은, 피트니스 센터에 가보면은 새해 되면은 막 사람이 차고 넘친다는 거예요. 근데 뭐 한 그 몇 주만 지나면은 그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가고 훌빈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새해는 이제 그렇게 결심을 하고 또 새해를 시작을 해봅니다. 그런데 또 한 해를 다 살고 또 하는 말들은 좀 더 잘 살 걸, 또 열심히 살 걸, 그렇게 하면서 아쉬움 속에 한 해를 마감할 때가 많습니다. 그 한 해의 시작과 마감이 그럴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마지막도 그렇다고 합니다. 한평생을 살고 이 땅을 떠나갈 때 다 하는 말이 좀 더 사랑할 걸, 좀 더 용서하고 살 걸, 좀 더 베풀고 살 걸, 그렇게 끌끌하면서 그렇게 떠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2024년도 한 해를 돌아볼 때 또 잘 살아왔는지요. 각자 삶의 자리가 다 힘든 자리입니다. 이민 1세는 1세대로 힘들고, 또 1.5세들은 1.5세대로 힘들고, 워킹 할리데이 온 학생들은 또 학생들대로 힘들고, 다 힘든 자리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인생을 잘 살기를 원하지만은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건지 그렇게 물어보면은 또 거기에 대한 명확한 답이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한 해를 잘 살고, 그리고 또 어떻게 살아야 또 일생을 잘 살고 가는지 거기에 대한 이제 기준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인생을 참 보람있게 잘 살기 위해서는 그 삶의 평가 기준을 바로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주신 말씀을 보면은 그 12절에서 내가 이미 얻었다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기 위해서 쉼없이 달려오다가 지금 이 빌립보서를 쓸 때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쓰고 있고, 그리고 자기 인생을 몇 년 남겨놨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빌립보서를 쓸 때가 한 62년, AD 62년 정도 됐는데 AD 67년에 바울이 순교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 인생 마지막에 하는 주는 말씀인데, 그렇게 열심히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달려온 사도 바울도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라는 거예요. 완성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그래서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면은 우리 이 땅에서의 우리 삶의 인생은, 삶은 미완성의 삶을 살고 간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죠. 다 이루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지만은 이 땅에 있는 인간은 누구나 다 부족한 그러한 삶이 되고, 또 바울처럼 그 삶의 과정 중에 있는 것이지 내 삶이 이 땅에서 완성됐다 그렇게 얘기하지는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계속하는 말씀을 보면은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그리고 그 율법 가운데 있다가 그 다메섹 도상에서 그 하나님 예수님께 잡혀버린 거예요. 그 하나님께 잡혀버려서 그 길로 뭐냐 하면은 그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그 복음의 사도가 되어서 그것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도 우리는 내가 믿은 것 같지만은 다 하나님께 우리가 잡혀서 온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부르셔서 이 주님의 교회에 있게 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울은 자기가 이방인의 사도로 잡혀서 왔지만은 또 우리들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런 소명이 있고 사명이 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향해서 바울이 달려가는 것처럼 우리도 한 해 한 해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참 자기의 사역과 또 인간의 삶을 이 마라톤 경기에 많이 비유를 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9장 26절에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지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아니하며. 이 얘기는 뭐냐 하면은 바울이 자기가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달려가고 있고, 그 우리의 인간의 이 삶도 무엇을 향해서 달려가는 삶이죠. 우리가 주님께 잡히지 않고 주님의 그 주신 사명에 잡히지 않으면은 무엇인가 잡혀서 끌려가고 있는 그런 인생일 수 있어요. 우리가 한 해 마지막을 보내면서 우리는 한 해 동안 어디에 잡혀서 살아왔는가? 과연 나의 삶을 이끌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그 얘기하는 거 보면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지 아니하고, 이거 뭐냐 하면은 흔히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인생에 있어서 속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이라고. 그 잘못된 방향으로 마라톤 경기에 있어서 잘못된 방향으로 아무리 열심히 뛰어봐야 이 그 결승지점, 골인 지점에 갈 수가 없는 것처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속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생의 방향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하나님께 잡힌 자기의 인생의 방향이 뚜렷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그 방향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인생의 방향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방향을 향해서 뛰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방향이 잘못되면은 아무리 열심히 뛰어도 그것이 결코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길로 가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해가 바뀌고 이렇게 시간이 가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될 것은 내 인생의 방향이 바로 되어 있느냐, 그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13절의 말씀에서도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바울이 열심히 뛰어가지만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인생을 살면서 내가 모든 것을 잡았다고 생각하면은 거기에 뭐냐 하면은 이 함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도 주님께서 주신 그 인생의 방향을 향해서 뛰어가고 달려가고 있는 것이지 이미 그것들을 다 잡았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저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바울도 그때까지 열심히 달려왔지만은 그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려야 앞에 있는 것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앞으로 못 나가는 것은 보면은 뒤에 있는 것들에 잡혀서, 지나온 것들에 잡혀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 해를 살면서 또 여러 가지 부족함도 있고, 그리고 어려운 삶의 문제들 앞에서 우리가 넘어지기도 하고 또 실패하기도 했지만은, 그러나 그것에 잡혀서 앞으로 나가지 못한다면은 그게 뭐냐면 우리에게 큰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현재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앞에 있는 것들을 잡기 위해서 과거에 우리의 여러 가지 실패나 어려운 것들을 잊어버릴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인생을 살아온 스토리가 있고 또 과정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잘못된 것들도 많고 또 생각하기 힘든 것들도 많지만은 거기에 잡혀서 우리가 앞에 있는 것들을 잡지 못한다면은 그것은 안 되니까 뒤에 있는 지나간 것들에 대해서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때로는 앞길이 안 보일 때도 있어요. 마치 인생이 안개 낀 것과 비슷해서 전혀 앞길도 안 보이고 그 앞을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더라도 우리가 취해야 될 것은 정말 내 한 발 앞에 있는 그 앞을 바라보고 한 발을 내딛는 그 삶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지나온 것들에 대해서 잡혀서 우리가 한 발도 앞으로 뛰지 못하고 나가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가 뭐 하나님 앞에 잘한 일도 있고 또 잘못된 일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제 2025년도 새해가 저희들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것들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지나온 것들의 발목이 잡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잘못된 것은 주님 앞에 회개하고 이제는 뭐냐 하면은 앞에 있는 것들을 잡기 위한 그러한 앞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할 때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 14절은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이 앞길이 참 어둡고 안 보일 때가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분명한 표대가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1장 12장 1절 2절에 보면은 이름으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표대는 지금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표대입니다. 거기를 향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현실의 삶이 안개 낀 것과 같이 어두운 그런 상황이라도 분명한 저희들에게 주어진 표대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아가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의 분명한 이 그 인생의 표대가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길로 가기 위해서 오늘 이 히브리서 말씀 보면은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 주님 앞에 우리가 더 가까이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를 무겁게 얽매이는 이 죄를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이 우리가 하는 이 믿음의 이 신앙의 경주는 인내로서 감당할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향해서 푯대를 향해서 가는 그 믿음의 경주에 있어서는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 말씀은 뭐냐면 그만큼 참을 일이 많다는 거예요. 그렇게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한 그러한 믿음에 성숙한 사람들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겁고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우리가 한 해 동안 살고 나서 뭐 눈에 보이는 것 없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더라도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정말 얽매이기 쉬운 이 죄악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인내로서 우리가 한 해를 살아왔다면은 이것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가치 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더 주님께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보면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아멘. 우리가 믿음 생활을 감당하고 살아오는 이 과정 중에 참 어려운 시험이 있고 또 힘든 일이 있지만은 그러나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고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겪을 때에 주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허락지 않고 그리고 시험 당할 점에 또한 피할 길을 내시어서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한 해를 사는 동안 여러 가지 시험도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심으로 또한 피할 길을 내시고 그 시험을 감당케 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한 해를 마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살고 돌아보면은 여러 가지 어려움 앞에서 넘어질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 후회와 절망에 사로잡히지 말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나아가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 우리 앞에 놓인 이 삶의 여정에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뒤에 있는 것은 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뭐냐면 완전 new creation이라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진정으로 새롭게 될 수 있는 길이 뭐냐 하면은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해를 시작하는 겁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지나간 이전 것에 대해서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새롭게 주어지는 그 하나님의 새로운 그 기회에 우리가 좋은 선택을 하면서 달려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4절의 말씀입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이 땅에 근시안적으로 이 땅의 것에 매이지 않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는 거예요. 원래 이 그 고대 헬라어로 이 인간이란 사람이라는 단어가 안드로포스라는 단어인데 이 뜻이 뭐냐 하면은 위를 쳐다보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한 그러한 하나님의 그 형상을 입은 인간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땅의 것만 쳐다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부르심의 상을 위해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상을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고 달려갈 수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달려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그 상이 있다는 것을 믿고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인내로서 끝까지 얽매이기 쉬운 그런 죄악을 벗어버리고 경주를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앞에 목표가 분명해야 뒤에 것도 잊을 수가 있어요. 앞에 좋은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과거에 좋지 않은 것들도 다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영원한 천국을 약속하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 인생의 종말이, 그리고 이 모든 세상의 종말이 이 믿는 자들에게는 새로운 그러한 세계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바라보고 현실의 여러 가지 또 어려움과 힘든 일들을 우리가 극복하고, 그리고 그 참 그 실패의 아픔과 그리고 여러 가지 참 아픔 가운데 있었던 그러한 세월들을 우리가 잊고 주님 앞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계속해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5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그러니까 지금 온전히 그 참 앞에 놓인 그 표대를 보고 달려가고 있다면은 그 사람들은 지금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해서 달려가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그 바울이 말씀하시는 이 참 믿음의 경주와 다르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하나님께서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의 어떤 분명한 방향이 보이지 않고 분명한 표대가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한 인생의 목적지를 보여주시고 또 우리의 갈 길을 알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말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새해를 맞으면서 기도하는 것은 이 표대를 분명히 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다가오는 이 새해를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한 걸음씩 살아가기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잘 안 보일 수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목표를 너희에게도 나타내시겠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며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16절 말씀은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니라. 그래서 바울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달려왔다면은 지금도 그렇게 달려가기를 원하고, 그리고 설사 우리 앞에 참 그 어둠이 있고 안개가 끼어서 우리 앞길이 보이지 않더라도, 그러나 지금까지 달려왔다면은 그 달려온 대로 계속해서 달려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앞이 안 보이지만은 그러나 바로 한 발자국 앞에 있는 그 길을 우리가 걸음을 내딛고 가야 되는 거죠. 우리 살아가다 보면은 정말 그런 표현을 하잖아요. 앞이 깜깜하다는 그런 표현을 하잖아요. 그럴 때도 우리는 한 발 앞에 있는 주님께서 보여주는 그 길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을 잡기 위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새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해 동안 또 살면서 잘못된 모든 것들도 주님 앞에 또 회개하고, 그래서 주님 앞에 깨끗하게 우리가 있고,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주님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롭게 새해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또 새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시간의 주인이 되셔서 또 우리 모두에게 한 해를 살게 하시고 또 2025년도 새해를 저희들 앞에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올 한 해를 살면서 여러 가지 아픔과 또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이 모든 것을 주님 안에서 또 우리가 또 회개할 건 회개하고 또 주님 앞에 결산할 것은 결산하고 그렇게 해서 새로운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롭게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우리 주님께 의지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